안녕하세요. 저는 음악을 하고 있는 김수영입니다. 겉으로 보이는 게 제가 막 엄청 멋있다고 생각 안 하는데 뭔가 음악적으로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어요.
내가 널 좋아하는 마음을 그때만 너무나도 모르죠. 너를 좋아해, 많이 좋아해, 이렇게 바라보기만 하죠.
저희는 감성적인 음악을 하는 밴드 딕펑스고요.
기존에 저희 딕펑스가 되게 유쾌발랄하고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렸다면은 그런 이미지에서는 좀 많이 벗어났어요. 저희가 뭐 내면적으로 좀 얘네들이 좀 변했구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밴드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노래를 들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윤치영입니다. 제 매력은 개인적임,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들어주시는 분들께서는 그리움에 대한 공감을 불러일으킨다고 생각해요.
부끄럽네. 우리가 했던 모든 말이 부끄럽네. 너에게 말한 내 모든 꿈이 사라져 버렸으면 해.
저는 정밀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름다운 것이고
저의 음악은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평양냉면이라고 하겠습니다.
사랑스러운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.
귀가 쉬고 싶을 때 오히려 찾게 되는 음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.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.